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소판이랑 산업생산 지표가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은행업종 실적 호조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개별 기업 호재에 따라서 증시는 상승폭을 키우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소판 살펴보시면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나마 긍정적인 것은 올-, 온라인 판매랑 가구점 매출, 그리고 전자제품 및 가전제품 매장 매출이 견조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근원 소매 판매도 사, 삼 개월 연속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유월 산업생산 같은 경우 전, 어, 전월 대비로는 십이월, 작년 십이월 이후 가장 큰 낙폭을 기록을 했고, 와이오와이 기준으로는 이십일 년 이월 이후 처음으로 역성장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중 관련해서, 어, 미국이 대중제재 범위가 제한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미국이, 어, 대중투자 제한은 신규 투자에만 국한될, 어, 가능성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옐런 장관의 인터뷰에서도 표적 자체가 반도체, 양자 컴퓨터, 에이아이 등 소수 분야로 좁혀질 것을 언급을 했고, 어, 미국 기업이나 중국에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는 통제가 아닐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 위에서 세 개가 은행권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대부분 컨센을 상회하는, 어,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어, 순이자 수익이 큰 폭으로 성장을 하면서 실적을 이끌었고, 비이자 수익 같은 경우도 에스앤티 사업부가 호실적을 발표함에 따라서 견조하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도 높은 이자 수익으로, 어, 자산관리 부문 매출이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호실적을 견인했습니다. 어, 찰스 슈왑 같은 경우는 기대치가 낮아짐에 따라서 실적 자체는 컨센을 상회했습니다. 어, 하지만 예금 보유량 같은 경우는 전분기 대비해서 감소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 하지만 발언상으로 고객 자금 유출 속도가 감소하고 있고, 있다고 발언, 발언을 했고, 어, 자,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삼십 퍼센트의 주가 하락이 있었는데 그 우려 대비해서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오피스 전용 에이아이 툴에 이용자당 삼십 불의 가격을 책정하면서, 어, 수익성 증가에 대한 기대감에 사 퍼센트 가까이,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ESG.
이 선물 너무 잘 봐요. 저는 내일.
네, 지난 삼월에 어, 자본시장 선진화와 기업, 기업 지배구조라는 제목으로 자료를 작성을 했었고, 그 당시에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연초에 이제 업무 추진 과제로 내걸은 정책 과제들 소개해드리면서 뭐 배당 절차 개선이라든지 기관 투자자 역할 강화와 관련된 제-, 어, 정책들 좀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 자료도 이런 자료의 그 방향성과 좀 동일하게 이제 진행되고 있는 추진 과제들에 대한 내용들 좀 더 설명을 해보는 그 후속격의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결국에는 이런 업무 추진 과제들의 목표는 이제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에 대한 어, 목표를 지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다들 아시겠지만 유월 달 연례 재분류 평가 때 이제 관찰 대상국 등재에는 또 실패를 했습니다. 작년이랑 같은 평가 결과를 받아보았고, 한국은 여기 중에서 총 여섯 가지 항목에서 개선 필요 평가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지적을 하고 있는지와 정부 대응 정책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뒤의 내용들은 이제 관련돼서 실제로 제도가 개편이 이미 완료가 된 부분들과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 좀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좀 기업 지배구조에 대한 중요성이 점차 확대되고 있는 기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글로벌 행동주의 펀드 활동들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 좀 살펴봤을 때 이에스지와 관련된 주주행동주의 비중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어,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국내에도 영향을 미쳐서 국내에도 이제 stewardship code 국민연금이 도입하는 거를 기점으로 좀 다른 국면을 맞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작년과 올해에 들어서 이제 행동주의 투자자들이 이제 큰 기업들에도 투자를 하면서 기존의 작은 기업들에 좀 공격적으로 이제 나서면서 경영권 찬탈하고 이런 부분들보다는 좀 더 주주가치 제고 쪽에 도움이 되는 활동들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전, 전반적으로 장기적으로 기업가치 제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일본의 최근 주가 수익률 강세 부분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외 변수나 이제 경기 지표들의 영향이 크기는 하겠지만 이제 구십 년대 이후로 가장 큰 상승을, 어, 가장 큰, 어, 높은 지수를 기록을 하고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진행을 해왔던 이제 일본의 이제 지배구조 개선 노력이 어, 주요하게 작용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올해 초에 이제 일본 그 도쿄 거래소에서는 이제 피비알 일 배 미만인 상장 기업들에 대해서 대응책을 갈-, 강구하고 이제 해결책을 시행을 해라라는 요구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같이 좀 주주행동주의 활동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보였고, 실제로 이제 과반 이상의 상장 기업들이 피비알 일 배 미만인데 비해서 이제 또 대부분 반 정도의 기업들이 이제 순현금 상태에 있기 때문에 주주환원 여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주 제한을 통해서 주주환원을 강화하려는 어, 움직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한 이천십삼 년서부터 일본에서는 그 지배구조 정책 강화가 좀 이어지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주주 행동들이 막 이어지고 하면서 주주환원, 그러니까 뭐 배당 규모 증가라든지 자사주 매입과 같은 부분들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은 국내 시장에서도 참고를 해볼 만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작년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발표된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내용을 봤을 때 이제 국내 지-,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제출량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제 <clears throat> 의무화 일정도 차-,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제 핵심 지표 준수율로 봤을 때 여전히 미흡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고, 이 항목들 중에는 이제 앞서서 엠에스시아이 그 지수 편입과 관련돼서 지적받고 있는 사항들이랑 연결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뭐 국가적인 제도의 마련이라든지 기관 투자자들의 주주 행동을 통해서 이제, 어, 개선이 필요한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들은 세미나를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인터로조,
어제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었고 이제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연결 매출이 육 퍼센트 정도 전년 동기 대비로 증가를 했는데 국내가 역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출이 여전히 이제 고성장하면서 전체 매출 성장을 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보면은 유럽, 일본, 중국이 고성장을 했고 이제 수익성이 좋은 실리콘, 실리콘 매출 비중이 전년 말 십 퍼센트 후반 수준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 초반 수준까지 올라오면서 이제 실리콘 전용 공장인 삼 공장 가동률도 크게 개선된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률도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포인트 이제 크게 개선이 됐고요. 연간으로 보면은 이제 실리콘 수출 매출이 이미 씨이 인증이 나온 유럽을 중심으로 이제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하반기에는 이제 신규 고객사 해양 매출이 이제 반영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연간으로 보면은 매출 천사백억 원대에 이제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후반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실리콘 매출 그리고 수출 매출의 우상향 그리고 수익성 개선이 이제 분기 실적에서 지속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투자 의견 목표 주가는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사 예상 실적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이제 하반기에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 이슈인데, 이쪽 부분이 실적에 반영을 해놓지 않은 이제 보수적인 이제 추정 예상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이제 추가적인 실적 upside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SK가스,
<clears throat> 예, SK가스 엘피지 판매업체이죠. 어, 이 분기 실적은 와이오와이 베이스로 매출은 뭐 작년 하반기부터 엘피지 가격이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판가에 시차를 두고 반영되는 부분이 있어서 매출은 빠지는데 영업이익은 지난 작년 어, 이 분기랑 좀 비슷한 수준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현재 컨센서스보다는 조금 초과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 뭐 국내든 해외든 실물 판매 쪽은 이게 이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그 밑에 그 엘피지 원료 가격이 그 상품 가격이 바뀌면 거기에 마진을 붙여서 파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품 엘피지 가격이 워낙 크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시차를 두고 거기 상품 가격 원가에 반영이 되고요. 그 그리고 거기에 또 판매가도 당연히 이제 반영을 해서 빠지는데 이렇게 극박하게 빠질 때는 판매 가격은 조금 천천히 컨트롤하기 때문에 오히려 과도기적으로 조금 수익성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페이퍼 트레이딩은 지금 이 분기 들어서도 가격이 워낙 떨어졌기 때문에 엘피지 가격이 기본적으로 건별로 이제 수익성은 조금 악화되겠지만은 이번에 그래도 현재 많이 떨어져 있는 현재 가격보다도 좀 더 싸게 과거에 구매해줬던 그 물량들 상당 부분을 어 이번에 이제 그 청산을 하면서 그래도 전체 영업이익 규모는 상당 수준이 기여될 것 같다 이고요. 전체적으로는 뭐 와이오와이로 플랫 정도 영업이익이 나올 것 같다입니다. 이 분기 큐오큐 이 숨고르기는 패턴이니까 그 성수기에 이은 비수기니까 패턴이지 우려사항은 아니고 요 부분 하나 볼 필요가 있는데 어 우리가 페이퍼 트레이딩은 아주 특수한 경우 아니면 어쨌든 어쨌든 과거에 현재 가격보다 좀 싸게 구매한 거를 현재 가격에 던져서 무조건 이익을 좀 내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과, 지금 과거에 사놓은 가격들 중에 현재 이제 가격이 많이 빠져가지고 더 비싸게 샀던 것들을 굳이 실현해서 손실로 실현하지 않고요. 그거는 버팁니다. 어차피 동절기 성수기에는 또 가격이 오르고 시황 자체에 대한 구조적인 어떤 가격 회복은 이제 별개 문제인데 그거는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동절기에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버텼다가 그때 가서 판매하면서 판매 영업이익으로 귀속되거나 아니면은 미판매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평가이익, 지금은 평가 손실이지만 평가이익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 분기, 삼 분기 비수기에 가격이 떨어질 때 그 약간 어 평가 손실이 발생해서 세전이익은 좀 악화되는 시기인데 이건 동절기에 메이크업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 역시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가 그 전력기기 삼 사처럼 valuation도 여러 개 있는 가운데 기본적으로 업황이 호조이고 초호황이고 수주가 급증하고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실질적인 어떤 그런 아주 핫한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실적은 이례적으로 엘피지 가격이 좋았던 작년에 trading 영업이익이 이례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일단 중단기적으로 작년을 피크로 올해 내년은 조금 하향 안정화할 가능성이 있고, 어, 그 뭐 지금 이 분기 실적도 아주 좋았던 이제 일 분기 대비로는 조금 숨을 고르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어, 현재 컨센보다 좀 좋긴 한데 valuation 사실은 부분인데요. valuation은 상당히 싸긴 합니다. 이거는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trading 사업 쪽을 갖다가 지나치게 좀 복불복적인 속성으로 보고 이쪽은 discount 좀 강해요. 그래서 약간 valuation 측면에서, 측면에서 일단 buy 의견을 유지하는데 업황 자체의 핫한 어떤 전력기기와 같은 그런 컨셉의 추천 콜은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SK바이오팜,
어, preview 자료고요. 최근에 SK바이오팜이 그 글로벌 바이오 회사 육십 퍼센트 지분을 인수하면서 사 분기에 연결로 이게 반영이 되면 어, 사 분기 분기 흑자 전환이 불가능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저번 주 금요일에 애널리스트 간담회에서 어, 프로테오반트에게도 이제 milestone 유입이 있을 게 사 분기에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SK바이오팜 지금 엑스코프리 뇌전증 신약 처방수 추이를 봤을 때 사 분기에는 분기 흑자 전환이 그래도 확정적이다라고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셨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사장님이 이제 일 분기에 바뀌고 나서부터 비용 통제가 확실히 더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내년부터 그, 그런 부분도 조금 더 반영이 되면서 어, 올라가는 매출 대비 비용은 고정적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엑스코프리 엠에스가 팔 점 이 퍼센트를 달성하면서 여태까지 나온 뇌전증 약들 대비 어, 좀 좋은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것도 사실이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코로나가 끝난 다음부터 지금 세일즈들이 좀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일즈 플랫폼이 어느 정도 구축이 잘 되어 있고, 지금 미국에서 직접 판매도 잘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제 내년에 어, 올해보다도 조금 더 높은 성장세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이제 엑스코프리의 적응증 이 종 확대에 일본과 중국 출시까지 내년이랑 내후년에 지속적으로 모멘텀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어, 지금 중장기적으로 좋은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 아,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테오반트 인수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비용이 조금은 발생되긴 하겠지만 어, 그쪽도 비용 손재가 어느 정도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의 연구개발 인력과 이제 글로벌 연구개발 인력까지 추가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스코프리 이후에 그 다음에 어, 만들 신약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규 modality를 이제 초기 단계에 좀 많이 들여올 거고, 내년에 이제 상용화된 파이프라인 하나 더 가져오면서 이제 내후년부터는 그 파이프라인에 대한 매출까지 조금 더 인식이 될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혹시 추가 코멘트나 질문사항 네, 없으면 마칠게요. ESG.